파니의 이사를 도와라! 오늘의 미션 도전 이사
도전!
이사
왕!
왕!
아, 파니, 저는 벌써 준비 다 된 것 같습니다.
오, 준비됐습니까?
네, 이제 우리 뭘 하면 되죠?
자, 이삿짐을 쌀 때는요, 차곡차곡 잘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음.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게임! 차곡차곡 이삿짐 쌓기!
오.
어허.
자, 여기 보시면요, 장난감 의자들이 있습니다.
네.
우와.
아.
보니와 하니가 돌아가면서 하나씩 의자를 쌓을 건데요.
네.
쌓는 방법은 자유입니다.
아.
아하.
근데 의자를 먼저 쓰러뜨리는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오.
음.
자, 어떻게 자신 있습니까?
친구들, 보니는 이 게임 정말 자신 있어요.
음. 아, 오.
왜냐면 보니가 집중력의 달인! 그러니까 보니가 꼭 이겨줄게요.
오.
아, 친구들 이거 진짜 비밀이거든요. 쉬. 하니 별명이 있어요. 하니 진짜 별명이 김신중이에요.
또 있어?
와, 이름 진짜 많어.
와.
와.
제가 신중하게 이 게임 이겨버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누가 먼저 시작할지 가위바위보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위바위보로 좋았어.
자, 가위바위보!
오.
오! 가위바위보! 오! 하니 승리! 자, 그럼 하니가 먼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 기운이 좋습니다, 오늘.
이게 의, 의자가 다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아.
일단 처음은 무난하게.
시작!
자, 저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냥. 자, 갑니다.
네, 다음.
오, 갔어, 갔어. 오, 두 개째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순조롭죠? 세 개.
오, 저는 이번에 바짝 붙여서 이만큼.
붙여서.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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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했어.
자, 자, 그러면 하니도 이렇게 무게중심을 이렇게
오,
오!
맞춰야죠. 이렇게.
오!
오, 왜 이렇게 잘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laughs> 저 김채연이에요.
와, 역시.
나.
보니.
아, 아, 잠깐.
아!
아, 아니, 아니, 잠깐만.
보니가 쓰러뜨려서 첫 번째 게임 하니의 승리!
아니. 내가 지다니.
아, 오, 잠깐만.
아, 왜, 왜 졌어?
이, 아우, 잠깐만.
왜 져, 왜 졌어?
너무 지금 자신감이 넘쳤네요. 아, 우리, 우리 <laughs> 이긴 하니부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왜 졌어요? <laughs> 네. 어, 사실 하니가 이 게임, 그 하니가 이길 거 알고 있었거든요.
알고 있어.
이렇게, 네.
확실해요?
<laughs> 하니가 별명 김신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신중하게 이긴 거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아, 본인 너무 벙쪘는데 뭐 한마디 하실래요?
아니, 아니, 아까 연습 때 연습 되게 많이 했거든.
예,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아, 아.
자, 아쉽게도요.
네.
첫 번째 게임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오!
네?
그렇지.
그렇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사 준비를 해볼 건데요.
네.
자, 이사하기 전에 유연하게 몸을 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그동안 제, 제작진 여러분은 세팅해주세요.
유연하게.
자, 그럼 음악 큐.
네. 유연.
야, 유연하기 위해선 웨이브로 해야지. 더 따라하세요. 후! 후! 잠깐만, 뒤로는 웨이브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 뮤직 스탑! 자, 여기서 춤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자, 도전 이사 왕! 두 번째 게임은요, 바로바로 무브 무브 이삿짐!
무브 무브.
이삿짐!
자, 지금 보니와 하니 양옆에는요, 이삿짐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와! 와, 너무 많은데?
그렇죠?
우와.
이 이삿짐 상자들을 빨리빨리 옮기면 됩니다.
네.
단, 던지거나 이렇게 밀어서 옮기면 반칙이고요.
아. 네. 음.
꼭 들어서 옮겨야 합니다.
아. 아하.
아, 근데 이 많은 이삿짐을
어.
음.
어디로 옮겨요?
자, 요 보니는 하니 짐칸으로, 하니는 보니 짐칸으로 옮기면 되겠습니다.
아, 서로 주는 거예요?
아, 서로한테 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제한 시간은 사십 초고요.
네.
네.
사십 초가 마지막으로 지났을 때 결국 상자가 적게 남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하.
아하.
자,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장갑을 끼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갑을
허!
헛!
오케이.
오! 빰빰. 혼자 끼십시오. 자, 잘 혼자서도 잘합니다.
잉, 너무행.
자, 장갑을 끼셨으면 출발선에 서주시고요.
자, 좋았어.
자, 그럼 긴장되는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준비됐나요?
네.
Yes!
자, 그럼 준비 시작! 발표입니다. 오, 빨라요, 빨라. 하니야, 보니 빨라요. 던지면 안 됩니다. 살짝 내려놓습니다. 자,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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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 상자, 오, 가져가기. 오, 대단한데? 오, 굉장합니다. 뭐 난립니까 지금 상자? 어, 아직 이십이 초나 남아 있습니다. 오, 방해다. <laughs> 하니 괜찮습니까? 자, 동생을 사랑합니다.
지금!
자, 하나씩.
지금!
오, 잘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옮기면 안 돼.
아니, 잠깐만, 뭐 합니까? 아니, 아니는 왜 자기 칸으로 <laughs> 다시 옮기려고 합니까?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어! 자, 지금 이 상자는 보니 다시 들고 들어갑니다. 들었던 상자 들고 들어갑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보니부터 상자 개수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너무 힘들어요.
보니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laughs>
보니 여섯 개. 자, 하니 갑니다.
이거 안 넣을래요, 지금.
아, 그거 아니죠. 그럼 요거는 빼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이렇게 해서 더 적은 여섯 개인 보니의 승리! 어우. 아, 하니는 왜 자기 짐을 다시 자기 거에다 갖다 놨어요?
아, 아,
이게.
<laughs> 예, 굉장히 우울했습니다. <laughs> 자, 그래도 수고했습니다.
아.
보니와 하니 덕에 이사가 착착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근데 하니 도대체 어디로 이사를 가길래 이렇게 이사를
어. 그니까요.
바니는요, 바니는 바로바로 아주 큰 집으로 이사 갑니다.
크게 해요? 네.
큰 집이요?
아주 큰 집?
그렇습니다.
궁금하다.
궁금하죠?
네, 같이 가고 싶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럼 지금 빨리 같이 가야 됩니다. 가서 짐도 풀고 이삿짐도 날라야 되고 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
좋아요. 보니하니가 열심히 도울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다 같이 가볼까요? 출발!
자, 그러면 우리는 미니특공대 슈퍼 공룡 파워 보고 파니의 큰 집으로 가볼까요?
냥! 미특공대 슈퍼공룡 파워!
슈퍼 공룡 파워!
와!
자, 얘들아, 우리 집에 온 걸
와!
우와!
환영해.
와!
우와! 파, 판이 지금 몇 평이에요?
너무 커요, 판이! 와, 끝이 안 보여!
자, 돈 많이 벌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자,
이야, 월세예요, 전세예요?
다리가 후들후들.
자, 지금 아직 월세는 못 냈습니다.
아, 그랬어요.
자, 이렇게 큰 집에서 보니까요, 보니랑 하니가 굉장히 작습니다.
아,
아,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아, 그렇지.
자, 그럼 우리는 계속 미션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미션 도전 이사 왕!
이사왕!
이게
자, 현재 스코어 일 대 일로 무승부인 가운데, 자, 마지막 게임은요.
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시루떡을 돌려라!
어?
시루떡을 돌려라?
시루떡을 돌려라?
그렇습니다. 이사를 왔으면요, 이웃집에 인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시루떡이 담긴 접시를 이웃집 아주머니에게 가져다 드리면요, 답례품을 주실 겁니다.
네. 네.
그 답례품을 들고 다시 더 빨리 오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아. 아, 네.
자, 어, 그러면 자, 어?
오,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쵸.
잠깐만,
떡을
보니 잠깐만요.
근데
보십시오.
이게 뭐죠?
떡이 하나는 이렇게 적고 하나는 너무 많은데요?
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 한 접시에는요, 시루떡이 세 개가 들어있고요.
네.
또 이 한 접시에는 시루떡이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어, 그럼 더 불리한 거잖아요.
오!
여섯 개가.
그쵸. 여섯 개가 더 불리합니다. 이 불리한 여섯 개를 누가 들고 가게 될지는 가위바위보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가위바위보!
자, 자신 있습니까?
믿는다.
자, 그럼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어, 이겼어요?
오! 하니 승리! 오, 오늘 어, 하니 좋습니다.
예! 하니는 당연히 이거,
자, 그럼
아니,
이거
각자 접시를 들어주십시오.
어,
더 작은 거.
자, 보니 무거운 거 드시고.
저는 너무 무거워요.
보니 오늘인가 봐요.
자, 그럼 바로 출발하기 전에!
에?
네?
자, 이 앞에 언덕이 보이십니까?
어?
어!
자, 이 언덕은 이 앞에 있는 언덕보다 세 배나 큰 언덕입니다.
너무 높은데요?
자, 이 높은 언덕을 오르려면 아무래도 불리하겠죠?
네, 너무 높아 보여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자, 게임에 불리한 이 높은 언덕을 누가 오르게 될지는 우리 친구들이 결정해 줄 겁니다.
아, 친구들,
아,
어필하세요.
친구들,
아, 친구들, 보니 아니, 하니 뽑아주세요.
음. <laughs> 오, 서로 밀어요.
친구들, 보니를 부탁해.
<laughs> 자, 그럼 친구들 지금 바로 보니하니 모바일 앱에 접속해 있죠? 그럼 바로 투표 고고!
친구들 아니야, 친구들 하니야, 하니!
자, 마지막 대결 시루떡을 돌려라!
친구들, 하니를 뽑아주세요.
과연 하니 뽑아, 아, 나도 모르게. 자, 게임에 불리한 높은 언덕을 오르게 될 사람은 바로
지금이야말로 하니를 누를 차례!
공개해 주세요! 보니! 어! 보니가 뽑혔습니다. 예상치도 못한 결과입니다.
아, 친구들.
아, 근데 보니 익숙하지 않아요?
아, 근데 잠깐만, 이게 옷 색깔이랑 정해진 건, 이건 기분 탓인가요?
어, 저는, 어, 어, 새로워. 기분 탓입니다.
아, 옷 색깔로
네, 기분 탓일
전혀 아닙니다.
정해진 것
거예요,
네,
같아서.
이게.
보니 뽑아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셔야죠.
친구들, 보니에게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줬지만 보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게요.
아니, 보니 괜찮죠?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죠?
자, 보니 뽑아준 친구들 선물 보내줘야죠. 친구들 나와라.
오, 친구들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후후. 오, 다시 제가 티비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게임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요, 떡을 떨어뜨리면 다시 주워서 올린 다음에 가야 합니다.
아, 어렵군요.
네!
자, 출발선까지 가시고요. 괜찮습니까, 두 분?
예.
<laughs> 자, 뒤뚱뒤뚱 아주 귀여워.
<laughs>
내가 진짜 이기고 만다.
아장아장. 자, 화이팅 하십시오.
이 악몽입니다.
네!
아우!
악물고 준비하시고 시작!
이야!
잘한다! 오, 하니 빠릅니다, 하니! 오, 오늘 진짜 잘 달리고 있어요.
아주머니 저 이 새로 이사 왔는데요.
어, 인사 왔어요.
다시 합니다.
자, 인사 잘하고요. 보니도, 어, 지금 하니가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주머니 저도 왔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과연, 과연! 정답! 하니! 자, 아, 하니가 먼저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게임을 하니가 이기면서 오늘의 최종 승자는 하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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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다 졌어.
우후! 아, 보니 괜찮습니다. 울지 마십시오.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네, 아,
떼굴떼굴 일어나 주십시오. 보니가 그래도 휴지는 챙겨왔습니다. 아주 알뜰살뜰합니다.
아, 아, 네,
자, 축하합니다. 오늘의 파니 이사를 도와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긴 오늘 진짜 소감이 다를 것 같습니다.
네,
하니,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 하니가 이렇게 완벽하게 이겨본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울지 마, 울지 마. 예.
하니의 이사를 도와줘서 너무 보람차고 하니 오늘 기분 정말 짱입니다!
짱입니다. 자, 우리 보니, 어, 진 소감 어떻습니까?
아, 제가 비록 졌지만 앞으로는 더 멋있는 승부로 더 값진 결과를 가져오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자, 그리고 오늘 채팅창에 그 이사와 관련된 재밌는 사연들이
네.
아, 정말요?
많이 올라왔어요.
아, 정말요?
어서.
네, 많은 글 중에 보니가 뽑은 글은요. 우리 검도맨 친구가 놀이공원으로 이사 가고 싶어요. 신나게 놀고 싶어요 라고 보내줬네요.
우와. 네, 하니도 뽑아봤는데요. 우리 신비은비 친구는 어, 저 심파니 집에 놀러가고 싶어요 라고
오, 오세요, 오세요.
아, 진짜요?
보내줬네요.
여러분 많이 오십시오.
네, 보니 하니가 선물 보내줄게요.
고맙습니다.
축하해요.
여러분, 오늘도 파니 파니 심 보니와 함께한 보니쇼 하니쇼 즐거우셨나요?
네!
네!
자, 그럼 다음 주에도 신나는 미션이 기다리고 있으니 잊지 말고 꼭 놀러와요.
놀러와요.
자, 그럼 우린 역사가 술술 보고 행운의 여보세요로 돌아올게요.
이따 만나.
역사가 술술.
슬슬.